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부문은 바로
오, 앉아보세요.
조금씩, 네, 이번에 2편으로 서비스 로봇 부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끊을게요.
아, 굉장히 힘드네요.
이상하게 나가면 어떡하지?
제가 하면서 느낀 건데 이거는 편집 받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로보틱스랩 서비스 로봇 부문에서 일하고 있는 김보람 연구원,
이병철 연구원,
이지호 책임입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로봇들 기준으로 각각 어떤 거를 하셨는지.
고객을 응대한다거나 차량 설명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 로봇.
그 이름도 있지 않았어요? 빙 이렇게 나오는 거.
앉았다.
키가 커지는.
아, 키가 커지는.
배달할 방 번호를 입력하고.
네. 오, 진짜네. 그럼 다리를 예로 들면 그 목적이 정확하게 어떤 거라고요?
차량 전시되어 있는 판매하는 그런 영업 공간에서 고객을 이제 응대를 하는 로봇인데 차량 설명도 해주고 상담이 더 필요하면 이제 카마스터 연결도 해주고.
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UX 이렇게신 거네요?
네.
네.
그러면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서비스 로봇이 어떤 서비스를 할지를 먼저 선정을 하고 그 기구들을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하드웨어를 스펙을 정하고 그 하드웨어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할지 소프트웨어 설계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되게 간단한데 그냥 설계하고 가공해서 만들면 이제 볼트 조이고 조립하고 그게 거의 이제 주된.
뚝딱뚝딱 만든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될까요?
네.
아, 그럼 UX는 어떻게 일을 하세요, 보통?
지능팀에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하드웨어 쪽 플랫폼에서 하드웨어를 만들면 거기 들어가는 이제 어떤 인터페이스 관련된 UI나 뭐 GUI나 이런 거 디자인 개발 같이 하고, 완료가 되고 나면 저희는 사용성 평가나 뭐 그런 유저들 피드백 받아서 개선 작업하는 그런 방향성 뭐 설정하고 뭐 그런 업무들 합니다.
어떤 역량이나 경험들이 있으면 실무적으로 도움이 많이 될지.
뭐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파이썬, 자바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돼요?
아, 요즘 파이썬 요즘에 뜨고 있어서 파이썬이랑 네, C 언어 C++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파이썬 공부하러 해야겠네.
<laughs>
일단 사용자 이야기를 잘 듣고 거기서 이제 인사이트를 잘 뽑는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UI, GUI 이런 디자인 쪽은 당연히 감각이 중요하고.
그 디자인이라 하면 어떤 디자인이에요?
네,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니까 화면의 어떤 그래픽 디자인, 모션 이런 부분.
네.
저는 처음 여기 와서 어려웠던 게 학교에서는 이게 그냥 글로만 배우고 컴퓨터로만 이렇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실제 자기가 설계한 걸 가공을 해서 조립도 하고 뭐 구동도 시켜보고 이런 경험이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자, 그러면 세 분도 들어오실 때 어제 면접 다 보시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어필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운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학창 시절은 제품 디자인 전공이었고 대학원에서는 약간 리서치하는 업무 고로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해서 그 두 가지가 같이 조금 응용될 수 있는 분야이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도움이 좀 됐던 것 같아요.
되게
학창 시절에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frontend부터 백엔드까지도 혼자 다 뭐 만들어서 해보고 embedded까지도 내려가서 GPU를 직접 돌리는 CUDA라는 게 있는데 그거랑 관련돼 있는 경험도 좀 있어서 그게 조금 플러스가 되지 않았을까.
네.
이 정도까지 <laughs> 저는 그냥 제가 진짜 운이 좋게 들어온 것 같아요.
조기 교육인가 그러면 답은?
그 robotics라는 분야가 요즘 되게 막 인기가 많잖아요. 동생도 지금 robotics 지원해서 떨어졌는데,
아, 아쉽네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동의합니다. <laughs>
질문이 뭐였죠? <laughs>
본 것 같아요.
최근에 근데 로봇이라는 분야 자체가 계속 각광받고 또 앞으로 많이 발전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중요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래 말씀하시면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왜 웃죠?
<laughs>
<laughs> 부끄럽네요.
오, 진짜네.
배달할 방 번호를 입력하고
네네. <laughs>
로봇 지능팀에서 일하고 있는 양길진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이거는 뭐 어떤 로봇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호텔에서 배송을 하기 위한 로봇으로요. 직원이 숨겨진 버튼을 통해서 인증을 하고 배달할 방 번호를 입력하고
네. 네네. 아, 이게 보고.
예, 햄버거를 보내보도록
네네.
미리 지정해 놓은 방으로 배달이 되게 됩니다.
아, 얘 눈도 있네. 귀엽다.
도착한 경우에는 한번 웃어주고
네네. 아, 이게 hello 이렇게 뜨네요. 네.
그래서 이제 물건을 꺼내고
아, 이렇게 인증하고 이렇게 꺼내고.
네, 영수증에 서명을 하고 이제 배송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배송에 얼마나 만족을 했는지 평가를 하고 로봇은 다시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이 조이스틱은 어떤 것 때문에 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왠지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는 사람이.
원활한 시연을 위해서 임시로 들고 있고 로봇은 이제 자율주행을 하게 됩니다.
아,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환영합니다.
네.
다리라고 해요. 이렇게.
커피 어디 있어요?
커피 공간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오, 진짜네.
저를 따라오세요.
길 막으면 어떻게? 얘 그냥 쫓아가면 되는 거죠, 이제.
네.
<laughs> 얘가 이렇게 안내를 해주네.
네. 그러면 도착하면
오, 진짜 신기하다.
이제 맡았던 업무가 끝나서 이제 원래 장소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얘가 그래도 지금 일을 끝나고 돌아가는 거네요, 이제.
네, 이제 일 끝나면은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이거를 다시 다리를 불러서 다른 서비스를 받고 싶다.
네.
그럼 그냥 호출을 하면 돼요.
네네.
Hello 다리, 산타페 설명해 주세요.
산타페로 이동해서 설명해드릴까요? 저를 따라오세요.
그러면 네.
아, 저를 따라오세요. 돼 있네요. 네.
그러면 이제 원래 대기 장소로 가려다가 이제 산타페 장소로 바꿔서 다리가 저 앞에서 쓰지 않고 산타페가 있는 장소로 안내를 해줄 거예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각각 영업점에 가면 그 위치에 맞게 설정을 해주면 다리가 거기에 따라서 다 분배해 줄 수 있어요.
네. 네네. 아.
신형 산타페 인스퍼레이션 모델이에요. 저는 여기 기다리고 있을 테니 편히 둘러보세요.
네.
안전하차 보조 시스템. 아, 이렇게 설명을 도와주네요, 얘가.
뒤쪽에서 접근하는 물체가 감지되면 계기판에 경고문과
네.
어.
경고음이 출력되고
어.
도착했어요.
얘 인사도 하네요.
네, 저희 영업점에서 이제 <laughs>
얘 귀엽다. <laughs>
지금까지 로보틱스랩의 이지아?
이병철.
김보람 연구원이었습니다. 많이 지원해
와,
많이
주세요.
<laughs>
<laughs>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